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HLB 지금 1월 16일장 종료되면서 영상 하나 남겨드리는데요. 오늘 79,000원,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고점은 80,400원까지 갔었는데 이제 살짝 장 후반에 살짝 밀리면서 이렇게 79,000원에 종료가 됐습니다. 수급만 놓고 보면 개인 투자자님들 45만 주 나갔고 외국인 애들 42만 주 들어왔고요. 이거 개인적으로 그럼 살짝 요 구간에서 얘네들이 그냥 자전 돌리는 수준이거든요. 이러면은. 자, 그럼 얘네들이 원하는 게 뭐냐? 제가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드리고 이제 장대비 영상이나 이런 거 말씀드렸던 것처럼 원래 HLB가 높게 가려면 앞쪽에 손바뀜이 있어야 되는데 이 손바뀜을 장중에 할 가능성에 대해서도 안내를 드렸었어요. 근데 장중에 안 하고 그냥 눌러버리면서 거래량 요 정도 동반시키면서 손바뀜 내버렸다. 자, 이제 손바뀜이 났으면 그 다음 상승 어떻게 나옵니까? HLB는요, 손바뀜 없이 올라갔을 때는 그냥 비모처럼 단발성 상승 나오고 끝나요. 손바뀜이 앞쪽이 없으면. 높게 올라가는 과정 중에는 대부분 이런 식으로 뭐 급격한 아랫꼬리라든지 내지는 윗꼬리 같은, 네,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님들이 기분 나빠할 만한 거 장중에 찍어 눌러버리거나 아니면은 그냥 윗꼬리 달고 떨어졌다 며칠 있다 가는 거, 지금 이거를 계속 반복하거든요. 근데 이런 모습 한번 보여주면 손바뀜이 확 일어난다고. 근데 요거를 HLB가 이상하다 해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거 장중에 이거 손바뀜 하려고 그러나? 자, 이런 부분까지 안내를 드렸었어요. 그런데 결과적으로 어제 장은 찍어 누르더니 오늘 다시 안쪽으로 진입시켜놨죠. 그냥 원래 있던 자리로 돌아와 버렸어. 그냥 이 앞에 있었던 음봉이 그냥 없었던 일처럼 제자리로 그냥 너무나도 손쉽게 돌아왔습니다. 어머니 말에서 나온 뉴스가 있긴 있어요. 회장님이 뭐 자사주 산다. 근데 뭐 엄청나게 산 것도 아니고 여기 뭐 회장님 지분이 엄청나게 높고 막 그런 구조인 회사가 아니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올라왔다라는 거는 어제 뉴스, 그러니까 어저께 이렇게 떨어진 게 사실상 뭐 경미한 지적사항 세 가지만 그것만, 그러니까 불확실성만 반영이 돼버렸다. 자, 그러면 CMC로 인한 기대감은 이제 뒤쪽에서 반영된다. 그래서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게 여러분들이 아, 이거 순간적으로 여기서 팔았어야 됐나 요 판단이 안 나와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개인 투자님들. 왜냐면 제가 여러분들을 뭐 여러분들 실력을 깎아내리겠다라는 게 아니에요. 실제로 지금 익절 구간이신 분들이라면 모를까, 만약에 손절이라면, 여러분들이 지금 팔아야 되는 구간이 손절이라면 순간적으로 갭 떴을 때 못 판다고. HLB는 왜 못 팔아요? 아랫꼬리 달고 다시 말아올리는 특징을 갖고 있으니까. 애초에 한 번 밀리면 끝나는 종목이 아니라 밀렸다가 막 장중에 막 돌아가는 막 이런 식의 모습을 보여주는데 심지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시간도 안 걸려. 이런 종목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밀려도 어지간히 밀어가지고는 손바뀜이 안 나는 거야. 어지간히 밀어내서는 손바뀜이 안 나와. 그러니까 아래로 쭉 깔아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분위기. CMC에 문제 있다. 또 나오죠. 여러분들 우리 좀 냉정하게 딱 한 가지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CMC에서 세 가지 경미한 지적사항 받은 거. 자, 이건 팩트예요. 근데 얘네들이 15일 안에 정정에 대해서 서류를 제출하라고 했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 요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정말 심각한 문제가 있었으면 15일 안에 될까요? 너무 심각해. 아, 이거, 야, 이건 안 되겠다 싶을 정도의 문제가 걸려들면 이게 15일 안에 시정조치가 되겠냐고. 안 돼요. 절대 안 되지. 예, 다른 거 만드는 것도 아니고 사람이 먹는 약을 만드는 회사인데 안 되죠. 근데 15일이라는 제한이 걸었다라는 거는 2주, 그러니까 보름 정도죠. 왜냐면 주말 빼야 되니까 사실상 보름도 안 되는 거래일로 지금 얘네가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근본이 되는 그런 작은 경미하다라는 거야. 그럼 15일이 기준 어떻게 잡아야 되느냐? CMC 끝난 상태에서 15일을 잡아야 되는데 CMC가 언제 끝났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정확한 날짜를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그냥 여러분들 지금 다 뉴스는 보셨을 거야. 1월 초. 자, 요건 다 아시죠? 1월 초인 건 아시죠? 그러니까 1월 초 언제? 왜냐면 1월 초면은 그냥 1월 1일부터 1월 10일까지 잡아도 되는 거잖아요. 뭐 1일 뺀다 쳐도 그러면 2일부터 10일까지예요. 그럼 여기에다 여기서 어떤 날인가에서 플러스 15일째 되는 날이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뭐 조금 일찍 제출할 수 있지 않느냐 뭐 이런 의견 나오고는 있는데 기존의 항서나 HLB나 FDA 하는 거 보면 날짜 맞춰요, 쟤네들. 아시죠? 비모도 날짜 딱 맞춰서 떴죠. 거의. 뭐 이거 중순하더니 진짜 중순에 딱 띄웠어요. 그러니까 날짜 맞춘다라고 가정할게요. 그냥 저는 땡겨온다라는 가정을 하지 않겠습니다. 원래 날짜 잘 안 땡기는 애들이니까. 그러면 보름인데, 그러면 엄연히 말하면요, 1월 17일도 7일부터, 예, 왜냐면 1월 2일부터 계산할게요. 1월 1일 날 끝났을 것 같진 않으니까. 네, 새해 첫날 끝났을 것 같진 않거든요. 그러면 여기를 10일로 잡았을 때는 25일까지라는 거예요. 요 안에 서류를 제출하고 얘네가 답변을 받을 것이다. 지금 이렇게 판단이 되는데 지금 요 구간이 언제냐? 다음 주에요. 그냥 다음 주에요, 여러분. 뭐 엄청나게 많이 남은 게 아니라 그냥 다음 주에요. 그러니까 어떤 모습 취해야 돼요? HLB는 뉴스 나오기 전에 뭐예요? 자리 먼저 잡죠. 지금 그 자리 잡는 모션이 오늘 등장한 거다. 그래서 뭐 오늘 뭐 전반적으로 바이오가 분위기도 좋았고 뭐 자사주 매입이나 뭐 이런 식의 뉴스도 나왔지만은 사실 그런 뉴스가 반영됐다기보다는 아니 여기서 출발시키기 싫으니까 그냥 여기까지 왔다 딱 요렇게 해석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해요. 여기서 출발 못 시키니까. 딱 요 정도 해석이 맞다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런 식으로 음봉 양봉 나온 것도 엄연히 말하면 여기서 몇 거래일 동안 막 10거래일 동안 보여줄 거 그냥 2거래일에 나왔다라고 생각해요. 오히려 그냥 거래량 동반해버리면서 찍어 누를 때 개인 투자자님들 손바뀜 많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만큼 들어 올려줬으니까 어저께 단기로 들어온 사람들 익절해서 나가는 물량 있을 거고, 또 중간에 들어왔다가 아 나 큰일 났다 본전만 오면 나가야지 되는 물량 나가버리면서 얘네들이 물량을 다시 집어먹고 있죠. 그럼 얘네들이 이 100만 주라는 물량은 언제 다 수거해 갈 수 있느냐? 여기서 횡보로 수거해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서 요 정도까지 높이 오면은 다시 이 물량이 이쪽으로 넘어가져 있어요. 또.
그러니까 제가 이거 100만 주가 엄청나게 털었다는 의견 나왔을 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니 이거 그렇게 많은 물량이 아니라고. 이게 많은 물량이 아니에요, 여러분. 얘네들 기본적으로 비중 한번 보세요. 저게 진짜로 이거 올리고자 하던 주포가 나간 거래량인지 아니라니까. 이 거래량으로 못 나가요. 시총이 9조 원짜리인데 어저께 거래량 397만 주입니다. 네, 거래대금 생각하셔야 돼요. 지금 이게 나갈 수 있는 거래대금이 아니에요. 거래량은 못 속입니다. 거래량은 들어왔다 나가는 적이잖아요. 그럼 들어왔거나 나갔거나 하는 흔적이 떠야 되는데 지금 이 흔적으로는 뭐 들어온 흔적도 아니에요. 근데 나가는 적도 아니에요, 이거. 그럼 뭐다? 결과적으로 그냥 자기 위치로 다시 돌려놓은 거다. 그냥 우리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그냥 화요일로 돌아간 거예요. 그냥 수요일이 목요일 없었던 거야. 예, 그냥 전형적인 HLB성 횡보죠. 위아래로, 아니 시가총액이 10조 원이 다 돼가는데 위아래로 뭐 8% 7% 밀어내는 거에 대해서 별로 감흥이 없잖아요. 저희 사실. 저희 감흥 없잖아요. 여러분들 하나 딱 제가 말씀드릴까요? 만약에 어제 갭이 안 뜨고 뭐 뉴스도 없었어. 아무것도 없었어. 뭐 아무 뉴스도 없었던 날인데 갭 안 뜨고 그냥 어저께 마이너스로 그냥 이거 5% 뺐다라고 가정할게요. 자, 이거 HLB에서 치명적인 차트였을까요? 아니라는 거죠. 그냥 늘 있었던 일이었어요. 그건 그냥 HLB에서 뭐 내일 5% 올라가겠지. 그러고 지나갔을 일인데 뉴스가 등장한 상태에서 갭 띄우고 누르니까 음봉 커 보이는 것뿐이지 지금 전형적으로 HLB가 출발 전에 일으키는 손바뀜 현상이 일어났다. 저는 딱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뉴스 떠는 날짜는 다음 주라고 생각해요. 뭐 엄밀히 말해서 이번 주가 이제 내일 금요일밖에 안 남았긴 했는데 개인적으로 이제 다음 주를 생각하고 있어요. 뭐 1월 2일 날 막 CMC 실사 종료 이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도 한 6, 7일쯤에 종료시키지 않았을까. 왜냐면 제가 예전에 1월 6, 7일 뭐 7, 8, 9 이쪽 라인에서 CMC 실사 관련해서 뉴스를 예상했던 적이 있어요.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제가 영상 오래 보신 분들은. 근데 결과적으로 뉴스 자체는 15일 날 떴지만 제가 생각했던 날짜에 CMC가 끝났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전에 자리 맞춰놓은 겁니다. 예, 제가 생각했던 날짜에 CMC는 끝났던 거예요. 뉴스가 늦게 나온 거지. 그럼 뭐다? 이거에 대한 발표도 당연히 앞쪽으로 얼마 안 남았구나. 근데 당장 일주일에 일주일 여러분들 지금 위치에서 일주일만 딱 있어 보면 바로 방향성 뜨는데 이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된 CMC 뉴스입니다. 이제 더 비난할 수가 없어요. 그걸 뭘로 깝니까 이제. 경미한 거 다 해결됐다라고 답변 받았다 딱 뜨면 끝나는 거예요 그냥. 그럼 뭐야? 그냥 비못대 같은 모습 나오는 거예요. 그냥 장대양봉 뚝 뜨는 거죠. 그런데 제 생각인데 이번에도 아마 장 끝나고 뉴스 내보낼 가능성 되게 높게 보고 있어요. 장 끝나고 뉴스 나올 가능성.
예, 왜냐면 이 HLB가 이제 보통 출발할 때 갭 띄우면서 그냥 들어버리는 방식을 또 채용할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냐, 이번에 갭 뜨잖아요. 자, 뭐 대충 수요일쯤 뉴스 나왔다라고 가정할게요. 그냥 여기서 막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수요일날 뉴스가 딱 떴는데 갭 요만큼 딱 뜨잖아요. 그럼 개인 투자자님들 여기서 진입할까요? 진입할 수 있을까요? 못해요. 왜냐면 갭 떴다가 이꼴 난 거 봐서. 그러면 아, 조금 있어봐야지. 근데 여기다 주포가 살짝만 힘 실어버리고 공매도 커버링 터지면 쭉 올라가 버리면 그때서야 막 매수대기 막 다 들어온다고. 그럼 여기 그냥 넘어가지는 거예요. 어저께 매도 못한 거는요, 여러분들 원래 매도 못하는 게 맞습니다. 왜냐면 HLB 특유의 움직임 때문에 사실 어제는 제가 멈추는 게 맞아요. 사람이 멈칫합니다. HLB 특유의 움직임 때문에. 그 눌리는데 시간이 이거밖에 안 걸렸는데 도대체 여기서 어떻게 반응해. 그래서 제가 그래도 반응을 하시겠다라면, 필요하시다라면 제가 체결강도 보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결과적으로 체결강도 아침에 60 나오니까 그냥 밀려버리죠. 근데 1거래일 만에 갑자기 분위기를 반전시키려고 하는 양봉이 등장을 했다라는 거, 이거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HLB는요 절대 쉬운 종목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냥 요럴 때 많이 올라갔잖아요. 근데 물량 오래 가지고 계신 분들 아마 아실 거예요. 분명히 요 구간에서 샀다 팔았다 하셨던 분들 계셨을 거예요. 그것도 이제 정말로 기가 막히게 고점 저점 잡으신 게 아니라 아우 저점에서 매도 잘못했다 고점에 다시 들어갔는데 결국 올라가서 수익 냈어, 이런 식으로 결과는 수익이었는데 아 너무 아쉽다 그냥 있을걸, 이런 식의 매매를 하셨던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이럴 때 물량 잘못 털려가지고 그냥 끝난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냥 올라간다고 해서 쉬운 종목이 아닙니다. 진짜 어렵게 올라가요. 그리고 항상 앞쪽에서 아 이거 끝났네, 이거 문제 생겼네 라는 모양새를 보이는데 이게 그냥 단순 손바뀐 봉이었다는 거지. 그리고 그 뒤쪽에서 진짜 봉 떠버리고. 그런데 비모 때는 앞에 손바뀐 봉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비모 올라갔었을 때 이제 얘가 여기서 상승 멈춰놓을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거예요. 그때 당시에 비모로 막 더 올라갈 거다 더 올라갈 거다 얘기 많았는데 저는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때 얘 여기서 이제 박스 칠 거라고. 그 이유가 뭐냐? 앞쪽에 매물의 소봉 없이 들어올렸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이제 어저께 봉이 결과적으로 매물의 소봉으로 제가 안내드렸던 것처럼 작용을 했다. 저는 딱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진짜 HLB에서 좀 힘들다 싶으신 분들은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세요. 신청 끝나니까. 그래서 월 9만원, 3개월 24만원 저 추가 요금 없이 운영하고 있고, 지금 제가 계속 이런 개별장에서 종목들 안내드리면서 이제 남북경협주 쪽으로 저희도 계속 몰고 있죠. 전략방에 계신 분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제가 왜 그러겠습니까? 진짜 이런 기회에 그냥 여러분들 뭐 1년 동안 작년 한 해에 뭐 50% 손실 나셨을 수 있어요. 시장이 깨졌으니까. 근데 그거 제자리로 돌릴 수 있는 기회 열렸을 때 잡아야 돼요. 개별장 아니면은 빨리 못 돌려요, 여러분.
예, 개별장이니까 복구가 빠른 겁니다. 그냥 대세 상승장이면은 전반적으로 상승 다 같이 나오고 있는 거라서 느리게 가요. 그런데 개별장에서는 갑자기 툭툭 쏘아 올리는 종목도 튀어나온단 말이야. 몇 거래 먼저 들어가서 이거 수익 몇 번이면 끝나버려요. 작년 손실이. 그냥 복구되고 끝난다고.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나고요. 저는 전략방 운영하는 거 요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송기훈의 전략투자방 다 이쪽 방으로 오시는 거예요. 제가 손실계좌 제자리로 돌려드릴 때까지 책임지고 이끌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그냥 따라오기만 하세요. 지금 HLB 매도 타점이나 매수 이런 거 잡는 것도 좀 어렵, 종목 자체가 어렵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HLB에서 꾸준히 수익이 나신 분들이라면은 뭐 이골이 나셨을 수도 있고, 아니면 여러분들 지표가 HLB에 딱 떨어져서 여러분들이 잘 수익을 내실 수 있는 구조인 분들도 계실 거야 분명히. 그런데 난 아닌데 난 HLB에서 고생만 하고 있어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HLB 1월 달에 고점 나올 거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저 이거 11월부터 말씀드렸어요. 지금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저는 마지막에 FDA 카드 안 까는 사람입니다. 3월까지 안 갈 거예요. FDA 카드 안 볼 거거든요. 저는. 저 이거 11월부터 말씀드린 거예요. 송기훈 대표랑 HLB 여러분들 함께 매도 타점 여러분들 실시간 브리핑 받으시면서 송기훈 대표가 안내해드린 개별장에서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납니다. 제가 오늘 HLB 브리핑 해드린 거 내용이요. 뭐 전략방 실제 브리핑 내용이거든요. 예, 지금 HTS 똑같죠? 예, 제가 브리핑 한 거니까. 자, 76,200원 아침에 제가 올려드린 건데 78,000대 진입 우선이다. 이거 제가 이미 안내를 해드렸어요. 그리고 뉴스도 다음 주가 유력하다고 보고 있다. 딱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이거 아침 10시 35분이에요. 자, 그때 제가 요런 분위기에서 이거 말씀드리면 아니 얘가 무슨 78,000원을 복구한다는 거야 하실 수 있는데 어떻게 됐어요? 결과적으로 다시 올라오죠. 왜 올라왔냐고요? 여러분들 지금 제 영상 14분 넘어갔는데 지금도 제 영상 보고 계시니까 이거 그냥 딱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지표에 꼭 넣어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라 뉴스 안 내보낸다 그랬거든요. 저라면 여기서 안 내보낸다 했어요. 여기서 내보낸다 했었지. 그래서 실제로 올라왔죠. 실제로 올라왔잖아요. 제 생각대로. 그런데 여러분들 왜 그럼 여기가 문제냐면요. 얘네가 주가를 막 주식을 싹 다 잠궈놓고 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HLB는. HLB 제약은 모르겠어요. HLB 제약은 좀 물량 잠긴 것 같은데 HLB는 아니에요. 물량 안 잠겼어요. 그렇게 많이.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님들도 많고 얘네가 잠근 물량도 있고 막 이런 구조예요. 그러니까 같이 가야 되는 구조야. 올라가는 길목에서. 근데 같이 가야 되는데 이분들이 다 고점 보고 있으면 안 되니까 이거 손바뀌면 한번 털어내버리는 구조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요런 자리에서 장중에 잠깐만 손바뀜 내려고 해도 어떻게 되겠어요? 눌리는 순간 여기 건드려지니까 그냥 투매 터져 끝나버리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얘네가 장중에 흔들어도 지들이 아무리 깊게 흔들어도 투매 자리가 건드려지지 않는 안정권에서 뉴스를 내보낸다고. 그러니까 들어 올리는 거예요. 실제로 어저께 여기까지 눌렀어요. 결과적으로 투매가 터졌습니까? 안 터졌습니까? 우리 냉정하게 볼게요. 투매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어제? 안 나왔어요. 투매 나왔으면 이렇게 안 끝나죠. HLB는. 그냥 박살이 나버리죠. 투매 터지면. 아시잖아요. HLB 투매 터지면 어떻게 되는지. 그러니까 안정권에서 흔들어 버린다고. 여기서는 얘네가 위아래로 막 흔들어도 지금 요 구간은 투매가 안 나와. 왜냐고요? 아니 여기도 버텼는데 여기를 못 버틸까? 투매가 안 나와. 그냥 지 친분들 물량만 털어내는 거예요. 계속. 그것도 지들이 물량을 잠그는 구조가 아니라 다른 개인 투자자가 원래 있던 개인 투자자들 거 물량 잡아먹게 만드는 거라고. 그렇게 해서 신규 개인 투자자님들 그리고 좀 오래된 개인 투자자님들 다 걷어내버리고 신규만 데리고 가겠다라는 거야. 왜냐면 신규로 들어오신 분들 올라갈 때 추매도 해주거든. 여러분들 이거예요. 지금 얘네 방식이 이거예요. 그래서 쉽지가 않은 겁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손바뀐 봉이 앞쪽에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제가 미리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상하다. 근데 여기는 손바뀐 봉이 없잖아. 지금 앞에. 없잖아. 없어요 여러분. 없잖아. 그 뭐다? 이거 당일 손바뀜 가능성이 있다. 제가 말씀드렸죠. 그런데 여러분들 어떻게 됐어요? 결과적으로 어제 장에서 올라오진 못했지만은 이걸로 손바뀜하고 끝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손바뀜 터지니까 그냥 올라오는 거지. 여러분들 얘네들은 물량을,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물량 잠그고 출발시키는 이런 시스템이 아니에요. 물량 잠긴 건 있지만 그 물량이 생각보다 많지가 않아. 개인 투자자님도 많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지들이 흔들어도 투매를 막을 수 있는 지점에서 들어 올린다고. 그게 여기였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딱 안내드린 게 뭐다? 가격을 아예 찍어드렸잖아요. 78,000대 진입이 우선이다. 왜냐 여기 들어가면 자 뉴스 나오기 전에 뭐 장중에 뉴스 나온다라고 치고요. 자 여기서 밑으로 5% 밀어내버렸어. 갑자기 뉴스 나올 거면서. 그럼 여기서 투매 터져요? 안 터져요. 원래 이거 몇 거래일 전에 이 가격이었는데 뭐 끝난다고. 그리고 뉴스 띄우고 들어버리고 이렇게 나온다고. 지들이 흔들 수 있는 구간에서 세워놓는 겁니다. 이게 뉴스 자리예요. 뭐 뉴스 자리라고 해서 뭐 별거 있는 게 아닙니다. 별거 있는 거 아니에요. 그냥 지들이 흔들 수 있는 자리. 그리고 뉴스로 매물벽 돌파하기 좋은 자리, 딱 요거 두 개가 뉴스 자리고 지금 뉴스 자리 벌써 들어왔죠. 왜겠습니까? 뉴스 얼마 안 남았거든. 딱 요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런 HLB가 쉽게 느껴지시면 괜찮아. 쉽게 느껴지시면 괜찮아. 왜냐면 어차피 HLB 수익 내실 수 있는 분이에요. HLB가 쉬우니까. 근데 난 어려워. 솔직히 이런 구간도 뭐 이렇게 다시 들어 올릴 거 예측하기도 어려웠고 이런 자리에서 비모가 진짜 뉴스로 작용하는 것도 찾기 어려웠어. 클래스 2 예상하기 어려웠어 하시는 분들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세요. 예, 이제 신청 방법도 간단하죠. 제가 왜 복구로 받겠습니까? 복구할 수 있는 개별장 열렸으니까 복구라고 받는 거거든요.
따라오기만 하세요. 그러니까 어려우면 그냥 따라오기만 하세요. 일단. 지금 왜 어려운지 알려드릴까요? 여러분들 지금 나는 HLB도 어렵고 주식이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 매매하신 이후에 계좌가 손실이면 어렵습니다. 진짜예요. 손실이라서 어려운 거예요. 근데 그게 수익으로 바뀌잖아요. 갑자기 주식이 쉬워집니다. 거짓말처럼. 내가 어저께까지 어려웠는데 오늘 수익으로 딱 돌아서자마자 여러분들 들어갈 자리 나올 자리 갑자기 눈에 쫙 보여요. 그냥 갑자기. 왜냐? 손실에 대한 부담감이 사라졌기 때문에. 그게 여러분들 매매를 꼬이게 만드는 주범이에요. 매매가 꼬인 이유? 여러분들이 공부를 안 해서, 주식을 몰라서, 시황 볼 줄 몰라서? 아니요. 그런 거 없어요. 여러분들 시황도 다 볼 줄 아시고요. 뉴스도 다 챙겨 보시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왜 매매가 꼬였을까? 단순히 진짜 이거 딱 하나입니다. 그냥 지금 당장 손실이라서. 이거 복구하는 거 제일 빠른 게 개별장이고, 저는 12월 달부터 1월 달 개별장 열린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송기훈 대표 플랜 따라만 가겠다 약속하실 수 있는 분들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HLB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